흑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흑을 살리기 위해서는 어떤 수가 필요할까요? 가장 먼저 흑이 자리에 두는 수는 백이 있기만 하더라도 흑은 손쉽게 잡히게 되죠. 근데 흑이 자리 막아봐도 백이 치중가면은 흑이 그대로 잡히기 때문에 처음에 흑이 자리에 둔 수는 실패가 되겠습니다. 흑을 살리는 첫 수는 바로 이 자리를 찝는 수가 되겠습니다. 만약 백이 있는 다음 흑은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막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백이 흑석점을 따내는 수는 흑이 막아서 흑이 살아가게 되고요. 백이 사 번 자리 흑석점을 따내지 않고 네, 이 자리 잡으러 오는 수는 흑이 막는 게 선수가 되죠. 단수라서 백이 흑석점을 따낼 수밖에 없을 때 흑이 자리 지켜서 흑이 살아가게 되겠고요. 수순 중 백이 이 번 자리에 있지 않고 이 자리를 예, 단수 쳤을 때가 문제인데요. 이때 무심코 흑이 있는 수는 백도 있게 되고요. 흑이 막더라도 백이 치든가 하면 흑이 잡히지만 여기서는 흑이 삼 번 자리에 단수 치는 것이 아니라 이 자리를 막는 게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백이 흑 한 점을 따낸다면 흑이 자리 지켜서 흑이 살아가게 되겠고요. 백이 사 번 자리 흑 한 점을 따내지 않고 네, 이 자리 치중해서 잡으러 오는 수는 흑이 자리를 끊게 되면은 백두 점이 환격으로 잡히면서 흑이 멋지게 살아가게 되겠습니다.